안녕하세요. 어라연 전각연구소 대표 김현숙입니다. 이제부터 전각 전문가와 함께 수제도장 만들기 전각체험 클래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클래스의 목표는 믿음과 신용을 상징하는 나만의 도장을 만들어 봄으로써 문자, 회화, 조각, 디자인이 결합된 전각을 체험해 봅니다. 그럼 전각은 뭘까요? 전각은 그림이나 문자를 새기거나 찍는 것을 말합니다. 실용과 예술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전각은 도장이라고도 합니다. 국가에서 사용하는 국새가 있고 개인이 사용하는 개인 도장이 있습니다. 국새는 나라의 중요한 문서에 사용하는 도장입니다. 국가의 권위와 역사성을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물건이죠. 지금 사용하고 있는 국새는 5대 국새입니다. 대한민국이 새겨져 있죠. 손잡이에는 봉황이 있고 봉황 위에 무궁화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새의 변화 과정을 볼 것 같으면 1대 국새부터 5대 국새까지 있습니다. 1대 국새는 이게 바로 전서체로 새겨진 국새예요. 대한민국 지세, 대한민국의 국새라는 뜻입니다. 2대 국새부터 5대 국새까지 대한민국은 모두 한글로 새겨져 있어요. 전각은 낙관이라고도 합니다. 낙관은 서예나 그림에 찍는 것을 말해요. 서예와 그림에 찍을 때는 이렇게 이름이나 호를 찍습니다. 호는 양각으로 새기고 이름은 음각으로 새깁니다. 전각은 그림에 찍으면 낙관이라 하고 책에 찍으면 장서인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고서책에 보면은 도장이 찍혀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것은 장서인입니다. 전각 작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각은 이렇게 돌에 새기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한자도 있고 한글도 있습니다. 또 찍은 작품도 있습니다. 네, 한자도 있고 한글도 있습니다. 전각은 얼굴도 새길 수 있습니다.
개인 도장은 믿음과 신용을 상징해요. 내가 직접 디자인하고 조각하기 때문에 이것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도장입니다. 지금부터 수제 도장을 만들기 전에 필요한 재료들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장갑, 연필, 조각펜, 볼펜, 파우치, 책갈피, 냅킨, 먹지, 트레이싱지, 전각석, 돌, 인주, 인상, 시안지, 가이드북이 있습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로 수제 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장을 새기기 전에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조각펜이 나가는 방향에 절대로 손을 두지 마세요. 손은 내려와야 됩니다. 조각펜을 잡은 반대쪽 손에 꼭 장갑을 끼고 새깁니다. 돌가루는 절대 입으로 불지 않아요. 휴지로 닦아줍니다. 조각펜이 나가지 않을 때 억지로 힘을 줘서 새기지 마세요. 조각펜을 떼었다가 다시 천천히 새겨주세요. 새기지 않을 때는 조각펜은 잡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시안지에 이름 디자인하기입니다. 네모 안에 이름을 크게 꽉 차게 디자인해 주세요. 네모칸 안에 이름을 꽉 차게 써주세요. 이름이 복잡하면 새기기 어렵습니다. 두 글자로 간단하게 써주세요. 그러면 새기기도 쉽고 찍어서도 잘 나옵니다. 두 번째로 트레이싱지에 이름을 옮깁니다. 내가 디자인한 이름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것 하나를 골라서 그대로 써주세요. 세 번째는 준비된 먹지를 돌 위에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을 때는 진한 색이 돌 쪽으로 향하게 하면 됩니다. 돌 쪽에 올려놓고 감싸주세요. 네 번째는 트레이싱지에 이름 쓴 것을 돌 위에 올려놓아요. 돌 위에 올려놓을 때는 이름이 반대로 되게 뒤집어서 올려놓아요. 해보겠습니다. 올려놓고 모서리를 접어서 고정시켜 주세요.
다섯째는 이름이 반대로 보이면 볼펜으로 그대로 다시 써주세요. 쓸 때는 눌러서 써줘야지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다 쓴 다음에는 트레이싱지와 먹지를 제거해 주세요. 여섯 번째는 돌 위에 이름이 반대로 새겨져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래야지 새겼을 때 똑바로 나옵니다. 일곱 번째는 이름을 새겨요. 이름을 새길 때는 조각펜을 잡고 반대쪽 손에 장갑을 꼭 끼워주세요. 조각펜은 연필 잡듯이 편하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 선 따라 가늘게 그어주세요. 윤곽이 선명하게 나와야지 새길 때 쉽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조각펜으로 반복해서 긁어주세요. 이렇게 반복해서 긁어주면 넓어지고 깊게 나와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선이 너무 가늘면 찍었을 때 잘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반복해서 그어주세요. 손톱이 걸릴 정도로 되면 고정틀에서 돌을 꺼내주세요. 꺼내보겠습니다. 돌려주면 돌이 나옵니다. 자, 이제 도장이 완성되었어요. 쉽고 간단하죠? 도장을 찍어 보겠습니다. 찍을 때는 시안지에 휴지를 받치고 찍으면 선명하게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인주는 여러 번 두드려서 충분히 인주가 묻도록 해주세요. 인주가 충분히 묻혔으면 이름이 위로 올라오게 해주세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을 때는 가볍게 놓고 힘을 주세요. 힘을 줄 때는 고르게 상하좌우 힘을 주세요. 바로 들지 마시고 조금 있다가 떼어주시면 선명하게 나와요. 시안지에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책갈피에 찍어보아요. 책갈피도 마찬가지로 휴지 아래다가 받치고 도장을 충분히 인주를 묻힌 다음에 찍어요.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돌을 파우치 속에 넣어 보겠습니다. 파우치 속에 넣을 때는 이렇게 손 넣어가지고 공간을 만든 다음에 돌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 보세요. 수제도장 만들기 전각체험 클래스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